좀만 이따 돌리자.
좀만 쉬었다 돌리자.
아, 그거 연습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바인드 가서 클로브 각귀치. 아, 각간섭.
근데 뭔가 콤보가 있어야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약간 비슷한 그 궤적이랄까?
얼마든지 걱정 말라고.
뭐 예를 들어서 브림스톤 그 소이탄이랑 비슷하다든지 약간 그런 게 궁금해.
킬조이 나노스웜이랑 KO 파편탄이랑 똑같은 거 알고 있지?
맞아 맞아.
아, 그것보다 멀리 날아갈라?
난 얘가 좀 더 멀리 나갈 것 같긴 한데 느낌이.
궁극기가 준비됐어. 선물이다.
와, 적응 안 돼.
선물이다.
와, 소리도 신기해. 야, 사운드 뭐야 이거?
아니, 너 어디 있는데?
에이쇼 나봐 에이쇼. 뾰로롱 막 이러고 날아가는데?
선물이다.
어, 그네?
<laughs> 오, 희한한데?
이거나 먹어라.
오? 잠깐만, 얘 브림스톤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나 먹어라.
어? 얘 브림이랑 똑같다 형. 브림스톤 한번 해봐.
잠깐만, 너랑 겹쳐서 못 던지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이렇게 하고 내가 딱 떨어지는 위치 볼게.
선물이다. 저쪽이야.
어?
어? 내가 살짝
굉장히 근데 흡사하긴 해. 굉장히 흡사하긴 해.
조금 길게 던지는 거 없나? 길게 던지는 거?
길게 던지는 걸로 와봐.
이거나 먹어라.
거기다 대면 돼? 오케이.
어. 이게 딱 브림스톤 그거거든? 각불이거든? 그럼 브림스톤은 탁탁 튕겨가지고 이게 딱 된단 말이야. 근데 클로브는 바로 터지니까. 어, 똑같아. 똑같아 그냥. 어, 똑같아.
아,
근데 브림은 다른 점이 얘는 바로 안 터지고 몇 번 튕기고 터지고 얘는 바로 터지니까 그게 좀 다르긴 한데.
바이퍼 독도 비슷한가?
한번 해봐. 바이퍼 이빨은 좀 다를걸? 내가 알기로. 여기 딱 껴. 낀 다음에 여기 한번 던져봐.
저쪽이야.
여기 끝에.
저쪽이야.
이렇게. 하나, 둘, 셋.
선물이다.
어? 똑같은데 그냥?
그니까 똑같은데?
바이퍼 뱀이빨이랑도 똑같네. 어, 그러면은 잠깐만, 얘 이론상 그게 되겠는데? 기다려봐. 이거 내 발소리 범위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뜨잖아. 중간 이렇게 원으로. 떨어뜨리고 싶은 지점을 여기라고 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끝에 둬. 가장 수직으로 올린 다음에
달리면서?
선물이다.
어, 그러네. 똑같네. 완전 똑같네. 이거 약간 소바 이런 애들이랑 연기하면 재밌겠다.
바로 한방 컷이잖아 그럼.
어. 할만한 게 헤이븐?
그럼 연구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연구 지금 한번 해봐.
처음 시작하자마자 <laughs> A롱? <laughs>
아, 날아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근데.
아, 그러니까 그거 해야 되나? 그냥? 몰리 플레이?
아, 몰리 플레이를 해야 되나? 기다려봐. 여기서
선물이다.
충격 화살이다.
얘는 좀 더 가도 되겠다. 브림스톤은 원래 튕겨서 가는데 얘는 안 튕기니까.
아,
이거나 먹어라.
아, 나 안 간다 쟤는 절로. 아, 근데 이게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 게 내가 그냥 간섭을 무조건 먼저 맞춰야 돼.
그거 맞아. 그래서 좀 어려워.
때려칠까요?
네, 랭크 나가시죠.
예, 랭크나 하죠.
서로 총기류 무조건 요청해서 킬 높은 쪽 5만원 하실라우?
게임을 찾았습니다.
서로 총기를 무조건 요청해서 kill 높은 쪽 5만원 하자는데?
총기를 요청이면 그냥 full buy로 끌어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우리 서로 무조건 사주는 거야, 형.
음.
앞에 적이 남는 사람 있어?
좀 도와줄 사람?
번개나 조심하라 전해줘.
서로 사주면 되잖아. 어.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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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죄송한데 저 다시 요청할게요. 이거 하나.
돈이 부족해.
아, 알겠습니다.
고마워.
돈 남는 사람?
아, 저 근데 죄송한데 스킨을 사야 돼가지고.
어.
450원짜리 페렌지 하나 요청하실래요?
아예 안 받고 말죠.
아, 안 받으세요? 아, 그러면 저 감사합니다. 예.
좀 도와줄 사람?
좀 도와줄 사람.
저 돈이 없어요.
왜 돈이 없어요?
모르겠네요. 왜 돈이 없지? 희한하네.
찌릿할 거다. 눈을 가려주지.
어? 나 4명 나왔는데? 와,
조용히 해.
애들 안 도와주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스트라 나갔다.
아, 리메이크구나. 아, 다행이다.
이거 재밌겠는데?
모두
아, 그러면 그거 하자.
뭐.
그러니까 방어구랑 저 스킬 사고 나서 남는 돈으로 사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맵 로터스밖에 안 남았어? 랭크에?
<laughs>
시간은 얼마든 돈이 부족해.
고맙다.
감사합니다. 저희 싸우나요?
태호 있어서 좀 힘들지 않을까요? 아닌가? 할만한가?
수류탄! 연막 투하.
시야 확보 중. 재장전 중.
시계.
어, 괜찮다. C 가자, 그냥.
불안정화 개시.
I don't smoke. Boy, one more? 어, 간다고?
목표 위치 재장전 중. 아이소 처치. 시지점 적 발견.
이거 peek하자, peek하자, 앞으로 가서.
적군이 한 명 남았.
지역 시야 확보. 저기야.
아!
Nice!
아, 조졌다. 2kill 했다, 이 사람. 아.
돈이 부족해.
돈이 필요해.
아, 이제 스펙터가 안 나와서.
아.
예.
돈이 필요해.
고마워.
<laughs> 아, 10손인데 이거.
감사합니다. 아, 나도 그냥 kill 먹으러 다닌다, 진짜 이제.
공에링.
장전한다.
One more, one more. No gun, no gun, no gun.
와, 얘들아.
좋아. 개운하네. 볼 수 없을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이런.
이걸로 충분하겠지?
<laughs> 저희는 eco가 없네, 그냥? 계속 하겠네요? 혹시 이거 안 되나?
돈 남는 사람 있어?
아, 안 되죠, 안 되죠. 돈이 없잖아요.
돈이 부족해.
재장전 돈이 필요해.
안 돼, 아니, 스팅어 쓰셔야죠. 돈 있는데.
지금은 사주는 거 아니었어요?
총 있는데도? 돈 아까운데?
What's
나 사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 돈이 아깝잖아. 네.
다수 투하.
아, 그건 네가 아까운 거지 내가 아까운 게 아니니까.
오, nice.
됐어.
캐사이, 캐사이. I think side, I think side one. Nice. 맨날 먹어야 돼, 맨날 먹어야 돼! 맨날 먹어야 돼!
총이다.
아, 아니, 어디 갔어?
아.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설하세요 곱게. 이 사람 왜 이래?
스파이크 버려.
왜? 아, 점프대가 설해야죠.
아니, 한 번씩 역할 나눠 갔죠? 도구끼리?
전 도구 아닌데요.
나 그럼 나 스파이크 들고 러쉬 가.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아니, 이 사람 뭐야? 아싸!
한 명 남았습니다.
뒤다. 아, 설하세요. 이 사람 뭐.
아, 삐꾸 도망간다. <laughs>
연막 투하.
야야, 너 그거 나온다. 궁 나온다. 궁 나온다.
스파이크를 확.
아, 레전드 진짜 이거.
스파이크 설치 완료.
끝났어.
상대 아이소가 덴모라고요? 왜 이렇게 오늘 많이 만나냐 저쪽 애들.
그러니까.
C long push.
아, 있네 진짜로?
나 어디 안 간다니까.
그래, 죽이자. 와, 유명한 새끼.
Go away, go away, go away.
아! 죽어.
마음씨가 되게 고약하시다.
돈이 필요해.
예?
고맙다.
이게 뭐하는 짓거리죠?
어,
<laughs> 민지 당황했다.
미스.
One drop. One heaven.
창피하네.
KO heaven.
와, 쟤 뭐야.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공 있고. 오, 저기, 아, 저기 치킨, 저걸, 드론 있어요. 아, 근데 이 사람 이기는 플레이를 안 하네?
이게 이기는 플레이인데요?
아, 나가는 판단 뭔데?
너희들
아니, aim 돌릴 게 뻔하잖아요.
아, kill 먹는 플레이인데, 아무리 봐도.
컨디션이 별로라고? 돈이 필요해.
저기요, 저기요.
아, 맞다. 우리 아니, 이분. <laughs>
I'm boss.
아, 근데 돈을 뺏는 게 이게 안 좋은 걸 수도 있어요. 본인 돈이 더 없어지는 건데?
Take A and go C.
날아볼까?
없을걸?
아,
이거나 먹어라.
근데 이거 연막 늘어난 거 체감 좀 되긴 한다, 시간. 이제 30초네? 아예 원래 완성모?
연막
뭐야, 있었어, 여기?
야, 이거 한 번만 설해줘.
떨어뜨렸다.
준비 중이야.
아, 에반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아, 킬먹 플레이 레전드.
아니, 궁 쏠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팀 못 들어가니까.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
와, 저걸 나가?
아, 까비.
Low, low, low. Jet low.
아직이야. 연막 투하. 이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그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다들 어디 숨어 있?
City.
Nice!
얘 젠모 아닌데요, 님들? 0대 0인데 얘는?
젠모가 이렇게 쉽게 쓸 리가 없지.
젠모야, 혹시 너 상대팀 1, 10 하고 있는 아이소야?
볼 수 없을걸? 이거나 먹어라.
제거했다. 설치.
와, 개피. 와, 이걸 헤드 때려? 오, 반응 봐라.
아, 그럼.
아, 너 좀 어리다 방금.
아, 제가 반성이 막 엄청 느리고 그러진 않아요.
최종 라운드. 수류탄!
<laughs> B 가라 그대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저기 있는데?
예? 예?
하!
아니, kill 먹으려고 궁을 쓰네 이 형은.
아, 망란데 써야죠. 딴 사람이 사줬는데?
아, 맞아. 형, 빨리 빨리 빨리.
아, 넌 안 사줬놓고. 아, 나 700원 됐어. 아.
All A, all A.
아, 타이밍 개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팔시로 팔시로.
볼 수 없을걸?
길막는 플레이.
와, 킬먹 플레이 지린다 얘.
똑똑한 플레이라고 해주실래요?
아.
아, 그냥 입 씨빨걸 그냥. 어, 근데 잠깐만 생각해봐. 잠깐만.
돈이 필요해. 처치한다.
아!
간단하지.
돈 남는 사람 있어?
정답.
아, 죄송. 돈이 안 나와서. 1,700원 이하만 가능합니다.
아. 신데 이거. 삐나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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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비비비비비. 어차피 보조무기인데요? 어차피 보조무기인데요? <laughs> 바로 뒤돌아주면서. 오!
어, 앞에 있다.
오이. 1kill 차이 제발 진짜.
아, 애매한데.
생각이 있으면 A 안 와.
데트게임맨.
A 다 죽였다.
Nice.
하다 죽어라, 하다 죽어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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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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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예 예, 예?
Tree clear?
어?
Maybe tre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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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승리.
Yes!
아직 몰라.
응, 알아.
전투 점수 봐야 돼.
킬렉이었어?
아니, 전투 점수 내기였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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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선대인님.
둘이
모든 시선이 쏠린 사이 3 kill 10 death한 덴모 조용히 묻힘 크크크크.
이게 뭐예요? 3kill 17라인 뭐예요?
아, 진짜 덴모였네?
덴모님, 네, 맛이 갔어요. 후메시 때 잘했잖아요. <laughs> 아직도 개벌어지네 덴모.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죠 게임은.
네, 재밌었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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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